그래픽 일반인가요? 고급인가요? 지금 저는 일반 쓰고 있어요. 일반. 일반 쓰고 있습니다. 저 뭐지? 고급으로 써봤는데, 아, 막 머리 아프더라고요. 막 나, 아씨, 잠깐만. 막 나를 때나 이럴 때 막 무슨 이상한 바람, 야, 잠깐만. 야, 총사령관인데요?
대상이 너무 멀리 있습니다.
야, 총사다! 우와!
대상이 보이지 않습니다.
우와! 야, 이거 맞다고? 나 죽어도 돼, 죽어도 돼. 야, 총사 땄어, 총사. 야, 이거 맞아? 야, 총사 땄는데요? 뭐하니? 돌았니? <laughs> 아니, 와! 유튜브 각 제대로 주시네. 이거 누구죠? 아, 정영하고 호범님 가세요. 아, 야, 총사 땄는데 1극회가 된다고? 아니, 씨. 아니, 나는 아이디가 총사령관인 줄 알았어요. 아니, 뭐가 이렇게 총사령관 뭐 이렇게 돼 있길래. 야, 아이디 또 기가 막힌 거 쓰셨네 이랬는데. 와. 치유하고 호법분 달고 왔는데 바로 녹아버리죠? 와, 9,005포. 형님들 지금 방송 <laughs> 시작한지, 아니, 지금 시작한지 5분도 안 되는데 9,005포 먹고 시작해버렸는데요? 호범님 피 이 정도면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근데 이거 때문에. 자, 평타, 아이고, 강경세 쓰신, 아이고, 형님 가세요, 그럼. 도약짓기, 평타 몸강, 평타, 분쇄파동, 압력파동, 컷.
대상이 너무 멀리 있습니다.
오케이. 어포 개꿀. 무야무야. 무야호. <laughs> 아니, 뭐야, 이 형님들. 아니, 어포를 이렇게 준다고? 아, 우리 스파이어 형님 어서오세요. 그냥 끌려가야 돼, 이거. 어쩔 수 없어. 균 켰다. 오. 파열. 공주속박 그냥 쓰자. 예리. 컷. 오, 안 돼? 칼날.
공격할 수 없습니다.
가세요. 도끼. 야, 이분 제가 진짜 장담하는데 장비 진짜 겁나 좋은 분. 뭐예요? 뽀록이었어요? 이렇게 하고. 아, 윤재 어서오고. 야, 하이라이트 좋더라. 야, 배탈, 배탈 형님. 배탈. 아, 좀 오바지 않나. 잠깐만요. 누구 또 오거든?
거리가 너무 멉니다.
대상이 잘못되었습니다.
오케이, 1급 캐 해버렸고. 뭐야, 퇴근하고 오고 있나 보네. 아, 퇴근했나 보네. 야, 얘는 뭔, 아이씨. 오케이, 침묵이죠 형님.
거리가 너무 공격할 수 없습니다.
가버려 가버려 가버려. 마무리. 일단은 형님들 이거 그냥 싸우면 돼요. 악교덧. 응, 안가 거기. 치유사한테 애들을 하나 내놓자. 수면 못 걸게. 그냥 각지 극딜! 이러면 제가 이겨요. 가시고. 응, 아까의 제가 아닙니다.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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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여기 제가 직변 맞을게요 형님. 아, 대역 킨다. 응, 대역 안 싸워. 응, 직변. 침묵. 상치 빨 안 드시나? 야, 상치를 안 드시네. 야, 근데 곧 있으면 침묵 끝난다 이거.
대상을 찾을 수 없습니다.
공중속박 낙하. 자, 다시 분노일격 마무리. 고고 고고 고고.
대상이 너무 멀리 있습니다.
아, 근데 이건 솔직히 침묵발이 너무 컸다. 근데 주술사 갑자기 또 왜 헤드나냐. 분파. 야야야야. 오케이. 이거는 침묵 때문에 이긴 게 아니라, 이건 솔직히 저분이 저게 안 돌아왔을 거야.
없습니다.
그거 그 뭐야, 충에 안 돌아왔어요. 그래서 제가 분파로 이걸 한 겁니다 형님들. 이거는 저분이 충해가 안 돌아왔어. 아까 여기서 활빵에 쓰셨기 때문에 공절에다가 영절 다 굴렀어도 그거 하고 아닌가? 돌아왔을라나? 제 예상은 일단 안 돌아왔는데 돌아왔나요 형님들? 이때 이럴 때 물약을 좀 먹어줘야 돼. 이럴 때. 자, 4번 찍어놓고. 뭐가 많이 오는데 다 오면 죽어요. 오면 나 말했어. 오면 다 죽어 진짜. 다 와봐. 자, 어느 어느 클래스 있는지 보고 다 죽일게요 그냥. 오랜만에 칼춤 한번 쳐봐야겠다. 타격세 들어오나? 기절. 뭐야, 야, 이분 바로 올라오시네? 올라왔어요? 뭐야, 차단에 뭐 유스제를 바로 키냐? 아니야. 아, 야, 이분을 잡으면 저 뒤에 뭐예요? 삐딱? 공성? 와, 야, 이분 아프다 근데.
아, 또 강경세 쓰시네. 그럼 가구.
대상이 맞지 않습니다.
가고. 아이고, 우리 리쌍님한테 맞네. 한번 누가 이기나 볼까요? 와, 리쌍님. 제가 도와드려야 될 것 같은데. 혹시 몹들이 날 보는 거는 아니지? 아, 나 보네. 일로 와.
대상이 너무 멀리 있습니다.
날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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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바. 자, 호법이 오겠죠? 개피라? 안 오네요. 와, 진짜 예상 밖이다. 아, 뭐야 이건 또.
잘못된 대상입니다.
어우씨, 깜짝아. 아, 뭐야. 아니 지금. 아, 근데 뭐야. 아니 뭐 개인주의야. 야, 자기 레기온을 버려버린다고? 너무 부러워. 잠시만요. 제가 제 친구한테 방송 좀 들어오라고 할게요. 잠깐 균 켰다. 잠시만요. 저 검성님 좀 잡고. 돌격도 켰다. 이거 일단 비행으로 어느 정도 좀 뺄게요. 제 피가 없으니까 조금.
대도 공격할 수 없습니다.
어우. 와, 진막이 확실히 좋긴 하다. 진짜 잘 안 뚫린다, 데미지가. 뭐야.
잘못된 대상입니다.
뭐야, 뭐 이상한 보호 걸려가지고.
거리가 대상이 너무 멀리
아, 카톡이요. 잠시만요. 예? 아, 형님 나랑 싸워. 가지마. 가네. 제 카톡 이거예요. 카톡 요거. 요걸로 카톡 한번 주세요, 정석 형님. 제가 내일 방송할 때는 형님 그냥 바로.
대상이 너무 멀리 있습니다.
오우, 쉣. 가시고. 검성의 투돌자를 무시하지 말라. 1번님 온다. 1번님 온다. 독바르기 켰고 빈틈도 켜고 이제 하고 와야죠. 뭐야 이거.
가시고 경로 돌자예요. 자, 1번 바로 발목.
대상 사용할 수 없습니다. 공격할 수 없. 대상이 너무 멀리 있습니다.
와우, 홈, 쉣, 렉, 쉣. 귀환 한쳐. 이거 그냥 바로 가갖고. 아, 연막 지렸다. 야, 뭔 마도에 뭐 다 있냐. 아니야, 아니야. 형들 미안해. 형들 미안. 빨리 와봐요. 아, 이거 뭐지? 이분은? 아, 뭐야 이거. 뭐야, 이분은 뭐 오포 자판기인가? 너 이쁘다고? 이쁘다고 한 적은 없는데. 자기 이거 듣고 싶은 말만 듣네. 기절. 자, 그냥 가시면 됩니다. 저는 형님들 광고 받았을 때 제가 아시죠? 저는 절대 거짓말을 하지 않아요.
대상이 잘못되었습니다.
저는 항상 팩트, 아이씨, 잠깐만요. 상치 드셔야죠. 아, 뭔 놈의 이렇게 몹들이 많아. 그거 형님, 총사 형님 그거 캐릭터 명 이쁘죠? 심장 S급입니다. 그걸 또 근데 거기 지켈 서버에 미니라는 천사 누님이 또 분파 꽂아! 자, 3초 안에 죽여야 돼요. 1초. 자, 컷. 가시고.